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현대자동차의 스포티한 컴팩트 세단 현대 아반떼 N라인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의 이미지는 굉장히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강렬한 스타일링이 돋보이는 디자인은 물론이고 이 어느 정도 퍼포먼스와 이 컴팩트한 자체에서 즐거운 드라이빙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의 주인공 현대 아반떼 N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대 아반떼 N라인이 어떤 매력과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현대 아반떼 N라인은요, 우리가 앞서 경험했던 아반떼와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4675mm의 전장과 각각 1825mm, 1420mm의 전폭과 전고를 갖춰서 전형적인 컴팩트 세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참고로 이제 휠베이스 2720mm이고요. 공차 중량은 사양에 따라 좀 다르지만 약 1350kg에서 40kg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에 있어서는 확실히 아반떼 자체도 굉장히 강렬한 스타일이지만 이 N라인만의 body kit이 더해져서 굉장히 강렬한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 이 큼직하게 연출된 프론트 엔드는 상당히 강렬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붉은색 차체와 대비가 되는 이 검은색 패널을 통해서 더욱더 스포티한 이미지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측면에서도 이러한 이미지가 잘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전륜 뒤쪽에는 N라인 엠블럼을 더해서 이 차량이 같이 잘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으로 스포티한 차량들이 보여주는 이 검은색 사이드미러 커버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겠죠. 이외에도 사이드 스커트도 굉장히 날렵한 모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윈도우 라인의 가니쉬도 이 검은색으로 칠해가지고 스포티한 이미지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후면 디자인은 이제 전형적인 아반떼의 모습에 스포티한 감성을 잘 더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 이 립 타입의 리어 스포일러, 이게 얼마나 큰 역할을 하겠냐마는 사실 저 정도로도 좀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약간 리어 디퓨저처럼 연출되어 있는 이 rear body kit, 그리고 듀얼 타입의 머플러 팁을 더해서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이 컴팩트 세단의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실 아반떼 자체가 굉장히 보편적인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좀 강렬하잖아요. 그런 강렬함에 더욱더 강렬함을 더하면서 이 N라인만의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현대 아반떼 N라인의 실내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아반떼와 완전히 동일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N라인만의 독특한 디테일이 더해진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손잡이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시트와 도어 패널에 적용된 붉은색 스티치 역시 이 빼놓을 수 없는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 이 N라인 전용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스포티한 매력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 테마가 더해진 디지털 클러스터와 메탈 페달 세트 더해지고요. gear shift 레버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연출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반떼 기본적인 구성을 따르지만 분명 스포티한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연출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참고로 이제 실내에 적용된 지금 붉은색 ambient lighting이 보이는데 이 ambient lighting은 이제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 소소하게 변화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또 기존의 아반떼 틀을 크게 훼손하지 않아서 확실히 아반떼 중에서 역동적인 모델이다 라는 그런 차량이 갖고 있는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인테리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기본적인 공간이나 시트의 만족감도 우수한 편입니다. 사실 아반떼가 워낙 실내 패키지가 우수한 차이고요. 게다가 이렇게 스포티한 질감을 한껏 살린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운전자의 만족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특히 이렇게 시트 중앙에는 N이라고 자수를 새겨서 이 N라인의 감성을 효과적으로 제시하는 것 역시 잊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감 높은 구성이 마련되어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2열 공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공간 구성은 여느 아반떼와 동일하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컴팩트 세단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열 중앙의 에어 벤트는 좀 심심한 편이긴 하지만 도어 패널에 이제 히팅 시트 기능이 마련되어 있어서 그 만족감이 좀 더 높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편 이제 스포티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 2열 시트에는 군데군데 붉은색 스티치가 더해져서 더욱더 매력적인 이 스포츠 세단의 그런 감성의 그 시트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공간 구성이나 연출에 있어서는 기존의 아반떼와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충분히 컴팩트 세단으로는 만족스러운 공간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부분에 트리거가 마련되어 있어서 2열 폴딩을 좀 더 용이하게 지원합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 트렁크 안쪽의 마감은 좀 허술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아반떼 N라인의 powertrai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닛 아래에 자리한 파워 유닛은 우리가 예전에 경험했던 아반떼 스포츠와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204마력과 27.0km의 토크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동 6단 혹은 7단 DCT를 통해서 전륜으로 출력을 전달하고 있죠. 이러한 구성을 통해서 아반떼 N라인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속 성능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추월 가속이라던가 고속 주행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7단 DCT가 적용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제 효율성도 빼놓을 수 없는데 복합 기준 12.8km per 리터에 생각보다 우수한 효율성을 제시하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드라이빙 퍼포먼스는 물론이고 효율성의 공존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현대 아반떼 N라인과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 주행 상황에서 이 차량이 어떤 매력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눈이 오고 도로는 젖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과한 속도를 낸다거나 이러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에서, 안전한 상황에서만 이 주행을 하면서 좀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신 좀 저는 이미 이 시승을 좀 높은 속도에서도 해봤고 좀 교외로 나가서 속도를 좀 체감을 해봤기 때문에 최대한 그에 맞춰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선 아반떼의 패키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뭐 큰 불편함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트도 사실은 이제 경쟁 모델이 있었으면 이 시트가 좀 높다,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사실 이제 아반떼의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뭐 평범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스포티한 시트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엉덩이 시트가 좀 짧은 느낌은 좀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시트가 주는 착좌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다만 조금만 더 여유가 있었으면 이 허벅지를 받쳐주는 이 패드 부분이 좀 더 확장이 되었으면 혹은 좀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그거 외에는 뭐 딱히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 스티어링 휠 사실 천공이 되어 있긴 한데 그렇게 그립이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충분히 딱 잡았을 때 우수한 그립감 이런 것, 우수한 그립감까지는 아니지만 차의 조작성에 있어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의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뭐 계기판이라던가 주행시야 뭐 전체적으로 흠잡을 게 없는 딱 평이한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제가 키가 188cm인데 제가 좀 타이트하게 그 시트를 조절을 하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머리에 한 주먹 반 개 안 되게 공간이 좀 남아요. 그래서 트럭을 타실 분이라고 한다면 좀 자세를 좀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좀 시트를 교체를 하시거나 그래야 이제 좀 만족스러운 드라이빙 포지션이 나올 거고, 키가 한 180cm 이하이신 분들, 뭐 180cm 전후 이런 분들은 아주 쾌적한 그런 공간을 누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저는 좀 개선이 되었다면 좋겠는 게 이 telescopic 거리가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현대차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바로 이 telescopic의 거리가 좀 짧다라는 부분이 좀 간간히 보이는데, 아반떼도 조금만 더 확장을 좀 시켜줬으면 좀 더 쾌적한 이 체형을 가리지 않고 좀 더 쾌적한 그런 드라이빙 포지션을 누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워낙 우수하니까 딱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스티치라던가 ambient light라던가 이런 부분 더한 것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전체적으로 이 시트에 앉아서 주행을 준비할 때 운전자로 하여금 이 미소 짓게 만드는 그런 패키지가 잘 되어 있다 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면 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앞서서도 말씀은 드렸지만, 자, 기본적으로 204마력과 27.0km의 토크를 제시하는 이 1.6L 가솔린 터보 엔진의 구성은 사실 예전부터 또 곧잘 활용되었던 그 패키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벨로스터도 그랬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반떼, 이전에 아반떼 스포츠 역시 비슷한 패키징을 갖고 있었죠. 한 가지 확실한 건 엔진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나긋나긋해졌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현대자동차의 저배기량 터보 엔진들이 좀 거친 느낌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idling 상황이라던가 정차 상태에서 느껴지는, 지금처럼 저속 주행을 할 때 느껴지는 만족감이 이전보다 확실히 개선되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출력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역시 충분히 제 몫을 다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거는 사운드 쪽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면서 실내에서 좀 더 역동적인 감성을 좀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것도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 현대자동차가 이 액티브 사운드를 굉장히 좀 어색하게 연출한 점이 좀 있었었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좀 RPM이랑도 잘 안 맞고 페달 조작과도 좀 거리가 먼 조금 이질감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세팅이 굉장히 잘 돼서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뭐 주행을 하면서 딱히 이거 왜 이래? 라는 느낌 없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인 뭐 발진 가속 성능이라던가 뭐 차량의 전체적인 뭐 그런 펀치감, 움직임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사실 뭐 204마력과 27.0km의 토크가 뭐 대단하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차의 무게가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거든요. 네, 1300kg 뭐 초중반 정도의 무게이기 때문에 충분히 204마력으로 만족스러운 이런 발진 가속 성능이라던가 추월 가속을 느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에 대해서는 크게 아쉬움이 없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실제로 이러한 퍼포먼스로는 충분히 인제 스피디움이라던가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같은 국내 테크니컬 서킷을 즐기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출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눈이 많이 오네요. 자, 7단 DCT 같은 경우도 사실 주행을 하면서 딱히 변속기에 대해서 불만을 갖거나 좀 아쉬운 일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다만 이 DCT들의 좀 특징이죠. 오르막, 그러니까 저속 오르막 상황에서 아, 이걸 변속해야 돼 말아야 돼 라고 고민하는 그런 모습들, 뭐 그거는 때때로 좀 일어나긴 하지만 사실 운전자들이 크게 그걸 불만으로 느낀다거나 아쉬움으로 생각될 일은 그닥 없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paddle shift도 아주 뭐 고급스러운 소재는 아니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조작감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드라이빙 모드 좀 얘기를 할게요. 자, 드라이빙 모드를 좀 바꿔서 보면은 노멀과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스마트로 많이 달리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푸른색 ambient light와 아주 깔끔한 계기판이 드러나는데, 기본적으로 차의 움직임이라던가 이런 건 굉장히 보편적인, 대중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조향감 이런 것도 그냥 평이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드라이빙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우선 스티어링 휠의 무게감이 살짝 늘어나는 건 느껴져요. 뭐 아주 극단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야, 나 스포티한 차야 라는 질감을 좀 보여주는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계기판 확실히 달라지고 엑셀러레이터 페달 반응 확실히 빨라지는 거 보입니다. 게다가 굉장히 사운드를 적극적으로 흘려주네요. 사실 사운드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을 만큼, 이렇게 대중적인 모델에서 이렇게 스포티한 사운드를 한껏 누릴 수 있게 뭐 제공한다라는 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감성적인 만족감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차의 움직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이 시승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이미 좀 서울 교외에서 좀 빠른 속도로 주행을 하면서 차의 퍼포먼스를 좀 느껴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단단한 편이에요. 단단한 질감 잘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차량이라는 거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사실 뭐 차가 워낙 꾸준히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운전자로 하여금 기본적인 운동 성능이라던가 그 운전자의 의지를 반영하는 데 있어서 군더더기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적인 드라이빙은 물론이고 확실히 스포티한 드라이빙에서도 제 몫을 다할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기본적인 제동 성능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좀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에요. 물론 이 차를 갖고 이제 트랙을 달려본다거나 아니면 뭐 연이은 하드한 그런 컨디션에서 주행을 해본다고 한다면 좀 다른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의 세팅으로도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이고요. 그런 winding 혹은 뭐 너무 헤비하지 않은 정도의 스포츠 트랙에서의 스포츠 드라이빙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있지만 하드하다고 꼭 스포티한 드라이빙은 아닌 거거든요. 네. 어느 정도 그런 균형감을 맞출 수 있을 법한데, 이 아반떼 N라인의 셋업은 그냥 지극히 하드한 타입에 좀 집중한 느낌이 좀 있어요. 실제로 제가 드라이빙 모드를 이렇게 스마트로 바꿔서 타더라도 운전자가 느끼는 이 허리로 오는 데미지가 좀 커요. 네. 사실은 이 운전자가 느껴지는 데미지를 줄이면서도 단단한 셋업을 구현할 수도 있을 법한데, 물론 아반떼가 대중적인 차니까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은 거겠지만, 저는 이게 N 모델이 아니고 N라인이었으니까 조금 더 이 승차감과 이 퍼포먼스의 그 균형을 좀 더 편하게 가져왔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꼭 이렇게 하드하다고 꼭 절대적으로 빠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너그러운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 이제 그런 거죠. 도로를 달리다 보면 이렇게 장애물 혹은 이제 좀 불규칙한 변화가 있을 텐데, 그 불규칙한 상황을 맞이하는 순간의 데미지가 좀 크게 느껴져요. 물론 그 이후에도 그 노면 타는 거를, 흐르는 걸 타는 걸 느낄 수가 있긴 한데, 그 첫 번째 느낌이 좀 세다 보니까 그 이후로 지나가는 그 느낌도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기에 그 바운스가 되는 부분을 좀 더 매끄럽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부터 좀 버텨줄 수 있는 그런 셋업이었다면 좀 더 만족감 높지 않은 그런 드라이빙을, 만족감 높은 드라이빙을 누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지금의 드라이빙이 결코 스포티하지 않다거나 혹은 정말 최악이다 이건 아니니까 그래서 제 취향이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사실 벨로스터 N을 갖고 이제 트랙을 타려면 사실 이제 N컵을 출전하는 게 굉장히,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근데 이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N컵까지 가지 않는, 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일상과 스포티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그런 좀 겹쳐 있는 부분들을 굉장히 잘 표현해주고 있는 차량이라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굉장히 만족감 높은 차량이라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어느 정도 퍼포먼스도 충분히 누릴 수 있고, 또 효율성이라던가 이 실내 공간까지 모두 잡고 있고, 게다가 현대차 특유의 이 풍성한 옵션 사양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본다면, 어떻게 본다면 사실 i30가 N라인이 있었다가 이제 폐지가 됐었는데, i30 N라인보다는 훨씬 더 그 밝은 미래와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확실히 현대차가 잘해요, 일을. 예, 이래저래 안 좋은, 좀 안타까운, 좀 기분 나쁜 이야기들이 많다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국내 소비자들에 대한 기대감, 아니면 구매하기 좋은 차, 구매할 수밖에 없는 차, 혹은 마음이 갈 수밖에 없는 차를 만들어 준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 뭐 국내 시장에 대한 분석이 빠르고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겠죠. 어쨌든 이렇게 좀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 역동적인 차가 새롭게 등장했다라는 점에서 드라이빙을 즐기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차고요. 그리고 무언가 타인에게 좀 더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차가 하나 더 생겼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시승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아반떼가 아닌 아반떼 스포츠를 구매하셨던 그런 분들에게도 이제는 아반떼 스포츠가 아닌 아반떼 N라인을 사시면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시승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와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